녹산 톨게이트 바로 주위에 있는 생태터널입니다. 이게 풍산산하고 옥녀봉하고 연결하는 유일한 통로라 이게 찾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아, 나도 알바를 몇 번 했어요. 알바를 몇 번 해가지고 지금 생태터널 위로 왔네. 야, 요거야. 아, 못 찾는다. 녹산 톨게이트 보이잖아요. 야, 이거 까다로워요, 이거. 찾긴 찾았어. 야, 철문이더라, 철문. 철문을 통과해야 돼. 그냥 열고 닫고 되니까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야, 참나. 생태터널 위. 아, 참. 야, 완전 어렵습니다. 완전 어려워. 미로, 미로. 이야, 풍산산에서 녹산의 그 생태터널을 지나가지고요. 금병산, 아, 금병산이란다. 옥녀봉 쪽으로 들머리를 잡았거든요. 상당히 까다로운 거야. 저기 철문을 통과해야 이렇게 생태터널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야, 놀랬다네. 자, 저기 생태터널 넘으려면은 철문을 통과해야 저로 옵니다. 아, 저거 찾기 힘들었어요. 오늘 내 알바를 시급했다.